<laughs> 어서 오거라.
어? 너 자기가 몇 명이야?
보고 싶었다고?
자기가 아닌 게 어딨어.
아, 고마워. 뭐야, 뭐야.
자기가 무슨 수천 명은 된다.
다 자기라고 했어요.
좀 그랬다고?
그쵸? 그러죠.
그러니까 오는 사람마다 자기네.
뭔 소리야.
아니 뭐 여자도 자기, 남자도 자기, 게이야? 뭐 오픈한 거야 이제? 나는 저깁니다 하고?
뭔 소리야. 나 아직 안 뗐어.
뭐야?
<laughs>
홍석천이야?
뭔 소리야. 아직 안 뗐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잘 지냈어? 몸은 괜찮아? 나? 아, 뭐, 똑같이 뭐.
얜 놀았대요. 그냥 방송하기가 싫었대. 꼴 보기가 싫었대 시청자들이.
아, 말을 또 그런 식으로 해.
어디가?
<clears throat>
어디가?
찍어 찍어 어디가?
여기 갈까? 여기 가자.
아, 그걸 죽여볼라. 한 번에 딱딱딱 찍으라고 해보니까 기분 좋네. 나 왜 안 돼?
<clears throat> 야, 근데 한국에 오니까 어때?
뭐 어때? 좋지. 말이 통하잖아.
진짜 고생 많이 했네. 랑기지 않느냐 고생했어. 손발 뭐 하면서.
두 팀 있다?
있다고? 한 팀?
어, 두 팀 있어. 두 팀, 두 팀. 머리 위에 일단 다섯 보이고. 나 좀 머네. 네, 이거.
야 이거 우리 오른쪽으로 내리자.
아, 두 팀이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 먹혔다.
오른쪽 여기 먹자.
아홉?
여기 3번 쪽.
3번?
9명인데?
형, 3번은 못 갈 것 같은데.
아니, 난 아예 거기 근처도 못 갔는데?
이쪽 내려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나 도망가도 되냐? 피도 없는데?
뭐라고?
도망가도 돼?
야, 양심 어디 갔냐?
일단 9명 떨어졌어.
9명?
어, 9명.
아, 9명이라.
도망가도 돼?
안 되지, 안 되지.
피가 없다니까.
곤란하네 곤란해. 난감하네.
난감해요.
여기 내렸거든? 3번.
한 번 내렸다고요?
타고 도망가도 돼?
야, 차 타고 도망가면 안 되지. 야, 비겁하지.
아무것도 노란 소리.
대장, 어서 오거라.
우리 여기 라인 먹어도 되는 거야?
어, 먹어도 돼. 근데 3번은 있다.
오케이, 확인.
4배 남아요.
리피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받기는 받을게요.
아, 확인 확인.
이제 쉬는 거 없기.
받을 수 있나?
나 먹어둘게요.
네. 가방이
오야, 리피피! 알겠어. 안 씻게. 응.
아, 창문 저예요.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
리피피, 레버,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6배 먹었어요. 4배 버리셔도 돼요.
확인 확인.
레버띠, hi, 어서와요.
박격포? 박격포? 이거 9명 떨어졌는데 누가 더 두 마리가 외곽 돌면.
아, 이 건물 있다. 이 건물 3번 핑.
형, 여기 나 땡긴다? 요즘 봐줘.
앞에 있어, 앞에. 여기.
레버, 님 별풍선 10개 룰렛 결과는 사탕으로 잼게하십시오 싸형.
뭐야? 오케이, 고마워, 레버.